안녕하세요. 해피 뉴이어의 유신영 원장입니다. 오늘은 그 이명의 약물치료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이명은 그 주변에 음자극이 없는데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는데 본인만 주관적으로 어떠한 소리든 귀에서 소리를 또는 뇌에서 소리를 느끼는 것이 이명입니다. 또한 그 이명 환자분들은 그 처음에 이명을 느꼈을 때 여러 가지 이제 반응들을 하시게 되는데요. 뭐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 반면에 어 이거 뭐지? 이렇게 놀라서 그 뭐 병원을 찾아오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대부분의 그 병원에서는 첫 번째로 약물 치료를 하게 되는데요. 저는 그 조금 생각을 다른 생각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 이명의 오늘은 약물 치료에 대해서 제 의견을 좀 말씀드리고자 이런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그 이명의 그 대표적인 약물 치료가 그 혈액순환제인데요. 대부분의 병원에서 어 약방의 감초처럼 어 처방을 하는 약물이 혈액순환제입니다. 어 그런데 이 혈액순환제가 실제로는 어 이명치료에 있어서 별다른 효과를 내지 못한다는 사실을 아시게 되면 그러면 조금 좀 놀라실 텐데요. 좀 더 엄밀하게 얘기를 하면 그 과학적인 근거가 굉장히 미약한 약물이 혈액순환제입니다. 그런데 더욱더 놀라운 사실은 어 제가 이제 그 이천 년대 후반부에 여러 그 대학병원에 있는 선생님들까지 포함을 해서 이명의 약물치료의 그 현황에 대해서 어 연구를 하고 논문을 쓴 적이 있는데요. 그런데 당시에 그 선생님들한테 그 왜 이명치료에 그 혈액순환제를 사용하시냐고 여쭤봤을 때 그 대답은 놀랍게도 본인들도 이명에 있어서 혈액순환제가 별다른 효과가 없다는 사실을 알고 있으시면서도 실제로는 이 혈액순환제를 처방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면 왜 실제로는 그 효과가 떨어지는데도 불구하고 많은 선생님들이 혈액순환제를 처방을 하게 할까요? 답은 어, 두 가지 정도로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환자분들이 실제로 약물을 원한다는 겁니다. 이명치료의 그 주 원칙은 약물치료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실제로 이명에 있어서는 뭔가 약이라도 복용하고 싶어하는 그러한 그 생각을 갖고 병원에 내원하시는 분들이 많다는 사실입니다.
어, 저는 이명에 대해서 약물 치료를 잘 하지 않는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그런데, 음, 검사를 하고 또 상담을 하고 환자분들을 보내드릴 때 실제로 밑에 그 접수에 가셔서는 아무 약도 없어요 이렇게 다시 되묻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만큼 우리나라의 환자분들 중에서 이 이명 치료의 약물에 대한 선호가 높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환자분들이 원하기 때문에 약을 준다는 그런 의사 선생님도 계시다는 것을 좀 우리 이명 환자분들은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다. 이게 제 얘기고요. 또 다른 혈액순환제 처방의 이유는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갑자기 병원에 갔는데, 어, 저래도 음, 육 개월 치료를 하자 이렇게 하면 선뜻 나서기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어, 이런 것들을 좀, 음, 치료의 협조를 좀 더 잘 구하기 위해서 먼저 약물을 드리는 거죠. 그 약물 치료를 해드렸는데 그 약물의 치료에 별로 효과를 못 보시는 분들은 그러면 이제 약, 어, 의사 선생님들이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아우, 약도 드려봤는데 잘 안 낫지요. 그러니까 이제 약은 효과가 없다는 거를 이제 경험하셨으니까 이제는 다른 치료를 한번 해보시는 게 어떻겠습니까? 라고 이제 저희가 권했을 때 이렇게 다른 치료를 하는 데 있어서 좀 순응도가 높아질 수 있다는 거죠. 그런 차원에서 그 이명에 대한 약물 치료에 어느 정도 역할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지만 이명, 약물 자체가 이명을 치료한다, 이것은 좀, 어, 문제가 있는 그런 치료법이 되겠습니다. 약물 치료에는 혈액순환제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실제로 약물 치료에 있어서 유일하게 과학적으로 검증 방법을 거쳐서 효과가 입증된 치료는 그 항전간제입니다. 어, 전간제라고 하는 것은 그 쉽게 말씀드리면 간질약인데요. 어, 이 간질이라는 질환은 뇌의 그 전기 신호가 너무 활성화돼서 원하지 않는 방향의 불수의적 운동들이 나타나는 거죠. 어, 이것을 간질이라고 하는데, 이것을 막아주기 위해서 쓰는 약물들 중에 일부가 이제 이명 치료에 도움이 된다는 거죠. 항전간제로 분류가 되어 있지만 그 간질 치료에 쓰는 약의 용량과 이명 치료에 쓰는 약의 용량은 상당한 차이가 있습니다. 약 십이분의 일 정도를 저희가 사용을 하게 되는, 어, 되는데요. 약물의 농도가 굉장히 낮다라고 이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이명 치료를 어, 하러 어, 오셔서 약을 받았는데 이 약이 어떤 성분인지를 이제 확인하시는 환자분들이 계십니다. 막상 이제 찾아보니까 이 약의 분류가 간질약으로 분류가 되어 있는 거예요. 깜짝 놀라시죠. 이런 얘기들을 이제 선생님들로부터 얘기를 못 들으신 분들 경우엔 어, 치료에 대해서 결과에 대해서 굉장히 이제 불신을 하게 되고 오해를 하시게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왜 이런 약물이 사용하게 되었는지에 대한 그런 말씀을 좀 드리는 것이 그 이명 치료를 이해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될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간질약을 그 이명 치료에 이용하는 그 기전은 어떤 거냐면 어, 이명 중추 핵이라는 것이 뇌 안에 존재하는데요. 청각 경로 안에 아, 물론 존재하죠. 이 이명 중추핵이 활성화가 되었을 때에 나타나는 현상이 당연히 이명이 될 거고요. 그래서 그 이명 중추핵을 조금 억제시키는 약물이 그 간질약의 어, 성분과 유사합니다. 아, 그래서 어, 저희가 이명 중추핵을 좀 억제하기 위해서 이 약을 쓰는 거고요. 어, 그렇게 됨으로써 우리가 기대되는 효과는 이명 자체의 소리를 조금 없앨 수는 없고요. 이명 자체의 소리를 좀 줄어들게 하면서 이명으로 인한 그 성가심이라든지 좀 거슬리는 거, 그 다음에 이제 뭐 이명으로 인한 불안감, 이런 것들을 동시에 좀 증상을 완화시켜 주고자 이런 약물을 사용하게 되고요. 실제로 말씀드렸다시피 이명에 대한 불안증이 강하신 분들에서는 이 간질약의 효과가 어느 정도 입증이 되어 있습니다. 유감스러운 것은 이제 그 모든 환자분들에 있어서 항전간제가 다 효과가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 이유는 이명의 기전이 너무 다양하기 때문이거든요. 그 이명의 기전이 아까 말씀드렸던 이명 중추핵이 활성화되어서 나타나시는 그런 이명 환자분들도 계시지만 또 그렇지 않고 다른 원인으로 인해서 이명이 생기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저희가 임상적으로는 이명 검사를 철저하게 해서 그 기전 자체가 이명 중추핵의 활성화로 인해서 생기는 그러한 이명 환자분들한테만 제한적으로 사용을 했을 때 이, 이, 이 약물도 어느 정도는 효과가 있다. 그러나 이명 치료제가 이명 자체를 없애는 것은 아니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이명에 대한 그 약물 치료에 대한 설명을 좀 드렸는데 좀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아, 이명을 치료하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것은 정확한 진단이고요. 그 정확한 진단에 근거해서 왜 이 환자한테 이명이 발생했는가를 찾아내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 원인을 찾아서 그 원인을 교정해 주는 것이 이명 치료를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하고요.
우리가 좀 빨리 낫고 싶어서, 어, 뭐 한 방에 낫고 싶어서 이런 식으로 이명에 대한 치료를 서두르면 서두를수록 오히려 이명은 더 잘 치료가 되지 않는 그런 것들을 진료실에서 많이 경험을 합니다. 약물 치료의 어느 한계와 목적을 분명하게 아시고, 어, 약물 치료도 일부 환자한테는 도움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모든 약물 치료에 대한 그 부정적인 생각은 내용을 들으시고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좀 곤란하고요. 어, 정확한 진단과 그거에 맞는 그런 치료를 했을 때는 일부 약물 치료도 도움이 될 수 있다. 어, 그러나, 어, 그거보다는 이명에 대한 약물 치료에 있어서는, 어, 한계를 인정하고 그 다른 치료 방법이 이명 치료에 있어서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이명 치료가 약물 치료로 되지 않았다고 해서 우리 환자분들께서 실망하시거나 또는 그 병원 자체를 내원하지 않으시거나 이러한 그런, 어, 행동들을 안 하셨으면 좋겠다. 이게 제 마지막 부탁입니다. 이상으로 이명에 대한 약물 치료에 대해서, 어, 설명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